그냥 완전히 all white로 칠을 했더라고.
저거 봐, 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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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야야! 너무 많어 거기 물이.
베란다도 다 쓰고.
물이 많아서 옷 버려 튀면.
일로 와, 이쪽 봐.
일로 나와.
얘네들 예배 드리지 예배 드리려고 앉아 있는데 차, 차장기가 자꾸 내려와서 저기가?
저거 봐, 저, 저, 저. 이리 와요.
이거 뭐가 문제가 있네.
이리 오세요.
너무 깊어요, 거기는 물이 많아요.
너무 너무 재밌어. 저쪽 끝으로 가자, 저기로. 차 저쪽으로 가자.
이모 차 타러 가자, 이모 차.
가자, 빨리 와. 빨리 가자, 우리. 차가 올 것 같아.
저거 좀 봐, 저, 저.
저 바지까지 튀었다 이제 저희.
이모부 차를 탈 거야, 이모부 차를 탈 이모부 차가 먼저 왔네.
아이고, 저거, 저, 저, 다 버려.
어, 이모 차 타.
수호야, 이모부 차가 먼저 왔다.
얼른 가서 타. 이모부 차 타, 수호 가서.
이모부 차 먼저 왔다.
이모부 차 타.
얼른 가서 타.
빨리 가서.
빨리 뛰어.
빨리 가. 이모부 차 타.
달려, 달려, 달려.
뒷집은, 뒷집은 또 집 놈은 또.
현숙이 이모는 저쪽에서 올 거야, 차.
뒷집은 또 어디서 배웠어?
수호가 먼저 가세요. 오케이, 칼국수.
저 현숙이 이모 온다, 저기.
어, 가서 맛있는 거 시켜주세요.
빨리 가, 저기로 가자.
어, 이모는 저거 이모 차 타고 갈게요.
이모 차 타고 가. 이모 차 타고.
내가, 내가 사장님 아니라 수호가. 자, 수호 타세요.
저는
저는,
수호야, 우리 이모부 차 타보자. 엄마 이거 타볼래.
저는 이거 타세요. 저는.
타보자. 영차. 천천히.
조심, 조심.
가보자. 영차. 영차.